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진정한 신앙인.
일제강점기 하와이로 이민을 간 성도들은 사탕 수수밭에서 고된 노동을 하며 살아갔습니다. 주일이 되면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로 달려갔지만 농장 주인은 화를 내며 경고했습니다. 앞으로 주일에 교회에 가는 자들은 매질을 하겠다. 그러나 성도들은 단호했습니다. 우리가 이민 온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인데 주일을 못 지킨다면 이민 온 이유가 없으니 매를 맞더라도 교회에 가겠습니다. 다음 주일 아침 많은 일꾼들이 농장주 앞에 나아가 말했습니다. 오늘은 주일이니 매를 맞고 교회에 가겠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결단에 감동한 농장주는 일을 쉬고 예배를 드리도록 허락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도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일꾼들을 위해 예배당까지 지어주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 이익을 쫓기 쉽지만 성도들에게 신앙은 삶의 근간이었습니다. 그들의 결단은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더 큰 가치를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불이익을 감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희생은 다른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우리가 믿는 가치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진정성 있는 삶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의 만나. 오늘 하루 자신이 지키고 싶은 가치나 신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위해 작은 희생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